우리가 제일 끝에 아멘 그랬죠? 아멘이라고 말해야 정상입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 저희가 읽기는 했지만 이 내용 자체가 기도입니다. 다윗의 기도죠. 지금 13장부터 16장까지가 언약궤와 관련된 이 이야기를 했고요. 그 다음에 17장에 들어와서 이제 하나님과 다윗의 언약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성전을 지으려고 했지만 하나님이 성전을 짓지 말라 이렇게 이야기하시고 그러나 내 후손에게 이렇게 이렇게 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그 말을 듣고 지금 다윗이 하나님께 기도하는 내용이 오늘 본문 전체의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기도입니다, 진짜. 뭐 기도의 아이디어나 교훈을 얻을 수 있는 내용이 아니라 이 자체가 다윗의 기도, 있는 그대로 기도입니다. 근데 이제 기도 내용을 읽으면서 어떤 느낌이 드냐면 이 기도가 참 아름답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름답다는 얘기는 기도의 문장 하나하나가 아름답다는 의미보다는 그 내용에 있어서 참 우리에게 흐뭇함을 줘요. 우리가 살아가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볼 때 굉장히 감동적인 이야기들이 있잖아요. 그것이 뭐예요? 그 내용 속에 아주 인간미가 넘치고 그리고 상대방을 배려하고 자기의 낮음을 드러내면서 상대방을 아끼는 마음이 드러나면 그 자체가 감동이 되잖아요. 근데 다윗의 기도문에 그런 진한 감동이 있어요. 그리고 그래서 아름답게 느껴져요. 그래서 제가 오늘 제목을 뭐라고 잡았냐면 아름다운 기도. 그리고 내용을 시작하면서 다윗의 기도가 아름다운 이유가 무엇인가 하는 몇 가지 상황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윗의 기도가 아름다운 이유는 자신의 바램이 무산됐잖아요. 자신이 바라는 것은 성전을 건축하는 것이었어요. 하지만 하나님이 너 성전 건축하지 마라 그렇게 말했단 말이죠. 성전 건축하는 것은 나단 선지자도 괜찮게 생각했어요. 언약궤가 있는데 다윗이 사는 집은 화려한데 그 언약궤가 천막 안에 있으니까 당연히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나단 선지자도 좋게 생각했지만 하나님이 그날 밤에 나단 선지자에게 아니요, 내가 무슨 뭐 집이 없어가지고 뭐 그런 줄 아냐? 짓지 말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다윗이 자신이 바라는 것이 무산돼 버렸어요. 하지만 그것이 무산됐다 할지라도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면 그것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네, 아니라고 말씀하셨으니까 내가 그것에 순종하겠습니다 라고 반응할 수 있는 것, 이것이 아름다운 것이죠.
기도에 관한 이야기 나올 때마다 늘 강조하는 것이 이겁니다. 하나님께 우리는 어떤 내용도 기도할 수 있다. 시편의 기도에 보면 원수를 저주하는 기도도 있다. 그런 기도가 믿음이 없는 기도가 아니라 믿음 있는 기도라는 것을 제가 늘 강조하죠. 그러니까 기도는 솔직한 게 좋아요. 내가 아뢰고 싶은 것들을 어떤 그 장막을 치고 아, 이런 기도 못해, 그렇게 할 필요가 없습니다. 있는 그대로, 감정 그대로, 배고프면 배고프다고 말하고, 힘들면 힘들다고 말하고, 또 어려우면 어렵다고 말하고, 슬프면 슬프다고 말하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은 좋은 거예요. 그것을 내가 가리는 것은 그것은 위선적입니다. 사실은. 그게 믿음이 좋은 게 아니에요. 하지만 그렇게 기도는 자유롭게 할 수 있지만 그 결과에 대해서 하나님이 응답하는 것에 대해서는 무조건 받아들이는 것이 기도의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제일 강조하죠. 제가 하나님 이렇게 해주십시오. 그러면 해주시면 yes로 응답하시면 감사한 거예요. 하지만 no라고 응답하시고 아니면 기다리라 응답하셔도 그것을 받아들이는 것. 그러니까 기도는 자유롭게 내가 어떤 내용도 하나님께 드릴 수 있지만, 말씀드릴 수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그 결과에 대해서, 반응에 대해서 어떻게 말씀하시는지 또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 이것이 기도의 아름다움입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자기가 요구한 대로 응답이 오지 않았지만 그것을 순응하고 알겠습니다. 따라가는 것. 이것이 아름다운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요. 그의 기도는 감사로 가득 차요. 감사 내용이 가득 찹니다. 그래서 보면 16절부터 쭉 보면 감사를 이야기하는데 제일 먼저 그 감사 내용 가운데 자신이 부족하다는 걸 느낍니다. 부족하다는 것을 고백해요. 그래서 자신은 부족하다 그러죠. 16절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 들어가 앉아서 이르되 여호와 하나님이여 나는 누구이오며 내 집은 무엇이기에 나에게 이에 이르게 하셨나이까. 내가 누구이기에. 그러니까 이 속에 뭐가 들어있냐면 나는 사실은 아무것도 아닌데 하나님이 나에게 응답하시고 나를 아끼시는 그 마음. 그러니까 기도의 아름다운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내가 누군가에 대한 인식이 필요한 거죠. 하나님 앞에 잘난 척하고 기도하는 거, 그거는 아름다운 기도가 아니죠. 하나님 앞에 나는 부족합니다. 나는 연약합니다. 내가 이거밖에 알지 못합니다. 하는 그런 자세를 가지고 하나님께 다가가는 것. 그렇죠? 그러니까 교만한 기도가 뭐냐? 하나님을 향해서 명령하는 겁니다. 하나님, 언제까지 이거 해놓으셔? <laughs> 이거 반드시 안 하면 안 돼? <laughs> 뭐 이러면서. <laughs> 말은 부드럽게 하지만 항상 하나님을 명령하는 것. 그건 겸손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 내가 부족합니다. 이래서 기도드립니다. 이 연약함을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이것을 해야 되겠는데 너무너무 힘듭니다. 이렇게 하나님께 고백하는 것. 그래서 자신의 부족함을 고백하면서 뭘 찬양하냐. 17절을 보면요. 하나님이여 주께서 이것을 오히려 작게 여기시고 또 종의 집에 대하여 먼 장래까지 말씀하셨사오니 여호와 하나님이여 나를 존귀한 자들같이 여기셨나이다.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여기셨다고요? 존귀한 자로 여기셨다. 내가 부족하지만 하나님이 나를 향한 계획을 가지고 계시고 나를 존귀하게 여겨주셨다. 하나님 나를 귀하게 여겨주셨다. 나는 부족하다고 고백하지만 하나님은 나를 존귀하게 여겨주셨다. 그리고 18절을 보면 주께서 주의 종에게 베푸신 영예에 대하여 이 다윗이 다시 주께 무슨 말을 하오리까? 주께서는 주의 종을 아시나이다. 주의 종을 아시나이다. 하나님이 아세요. 내가 알고 있는 나보다도 하나님이 나를 더 잘 아세요. 아, 내가 하나님, 내가 더 잘 알죠? 그러면 하나님을 너무 모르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를 안다는 건 뭐예요? 우리의 어떤 성향, 속성만 아신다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아시는 거예요. 그가 가는 길도 아시고, 그러니까 기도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늘 강조하는 것처럼 내가 무엇을 요구하고 하는 것은 하나의 우리의 신앙적 행위의 하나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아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누구신가를 아는 것이고 또 그 하나님이 나를 아신다는 걸 아는 거예요. 하나님 나를 아세요. 내가 힘들면 힘든 줄 아시고 기쁘면 기쁜 줄 아시고 그런 하나님이 나를 아신다는 것을 인식하는 것, 이것을 고백하는 것이 아름다운 기도입니다. 하나님 앞에 늘 저는 부족하지만 하나님 나를 존귀하게 여겨주시고 그리고 하나님이 일을 하시고 그 다음에 나를 사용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는 이 모습이 아름다운 기도입니다. 그 다음에 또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잘 알고 있어요. 그래서 그것을 알고 고백하는 것. 하나님이 누구신가 하는 거죠. 이 하나님이 누구신가를 고백하는 것은요, 그냥 고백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신앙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 뭐냐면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아는 겁니다. 우리 신앙의 행위는 그냥 살아가는데 뭘 도와주시, 이게 신앙의 행위가 아니에요. 이것은 생활 가운데 나타나는 한 면이에요. 지극히 작은 한 면이에요.
또 우리가 뭐 기도하고 말씀 듣고 하는 것도 사실은 그것이 전부는 아니에요. 가장 큰 거를 한마디로 이야기하라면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아는 겁니다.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아는 거. 어떤 이론적으로 교과서적으로 하나님은 이런 분이야 라고 뭐 하나님에 대한 정의를 할 줄 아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진짜 우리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이끌어 가시고 하나님 그분은 정말 어떤 분인가를 아주 이게 뭐 이론이 아니라 영혼으로 아는 거, 피부로 느끼는 거, 이것이 신앙입니다. 근데 우리 인간이 나약해가지고 자꾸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잊어버려요. 그러니까 그럴 때마다 하나님이 누구신지, 그 하나님이 누구신지, 진짜 하나님이 누구신지 알면요, 인간이 겁도 많고 힘든 일이 많아도 그 하나님 누군지 알면 사실은 끝난 겁니다. 신앙의 최고의 클라이막스가 뭔지 아십니까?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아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늘 강조하지만 옛날 그 신앙의 선배 중에서 자꾸 어떤 성경 구절이 좋으냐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세기 1장 1절이 그렇게 자기는 마음에 든다고 하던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 당시는 제가 그 이해가 안 됐어요. 저는 그 당시 어떤 말씀이 좋았냐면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편히 쉬게 하리라, 이런 말씀이 좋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뭐 이게 뭐가 이렇게 좋은 말씀인가. 큰 웅장하긴 하지만 나 개인적인 차원에서는 그렇게 다가오진 않았거든요. 근데 어느 시점부터 야, 이 창세기 1장 1절이 내 영혼을 강타한다면 모든 신앙은 끝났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창세기 1장 1절이 그냥 조그만하게 힘들지 손 한번 잡아주는 것보다 너는 내 거야, 이게 더 크잖아요. 내가 책임져 그러잖아요. 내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아는 것이 신앙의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그의 기도가 아름다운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알고 있잖아요. 그래서 20절부터 22절까지 내용이 그겁니다. 하나님이 누구신가? 주 외에는 하나님이 없나이다. 그러니까 이게 참 기도면서 시예요. 땅의 어느 한 나라가 주의 백성과 같으리까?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구속하시려고 나가서 크고 두려운 일로 말미암아 이름을 얻으시고 애굽에서 구속하신 자기 백성 앞에서 모든 민족을 쫓아내서 싸우며 주께서 주의 백성 이스라엘을 영원히 주의 백성으로 삼으셨사오니 여호와여 주께서 그들의 하나님이 되셨나이다. 와, 얼마나 아름다운 기도입니까?
그 다음에 이제 하나를 더 말씀드리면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알고 깨닫고 그 안에서 자신이 누군지를 아는 자기 인식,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하나님과 나의 관계 속에서. 그래서 23절부터 마지막 절까지를 보게 되면요, 하나님이 다윗을 통해서 무엇을 약속하셨냐면 자신의 집을 견고하게 하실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23절 보면 여호와여 이제 주의 종과 그의 집에 대하여 말씀하신 것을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며 말씀하신 대로 행하사. 지금 강조되는 것이 뭡니까? 말씀하신 것을 말씀하신 대로 행하사. 하나님이 말씀하세요. 말씀하세요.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인식이 가장 중요하다면 이제 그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이 중요하죠. 뭐 대통령이 한마디 하면 굉장히 크잖아요. 일반 사람이 그냥 지나가다 한마디 하는 것과 대통령이 한마디 하면 그것은 큰 힘을 가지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무게가 다르단 말이죠. 근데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은 진짜 무게가 다르죠. 왜? 그 약속은 반드시 지켜질 약속이고, 그리고 이게 그릇되게 그런 거 없으니까요. 근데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세요. 근데 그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세요? 너를 견고하게 하사. 견고하게 하신다고 말씀하세요. 그의 집에 대해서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다윗이 생각하는 것은 성전 정도 지어주는 거예요. 하나님을 위해서 성전 지어주는 정도 생각해주면 하나님은 야, 그 성전 내가 뭐 거기 있는 게 뭐 대다수인 줄 아냐? 내가 너희 집을 견고하게 하겠다. 그 집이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다윗의 후손, 그렇죠? 그래서 이스라엘 왕조가 딱 다윗의 후손을 시작하잖아요. 그 왕족의 흐름을 견고하게 하고 그 다윗의 후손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는 것을 다 염두에 두고 하시는 말씀이에요. 그냥 견고하게 하신다. 그 다음에 그것을 알고 지금 다윗은 기도하겠다고 말하죠. 25절 보면 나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종을 위하여 왕조를 세우신 것을 이미 듣게 하셨으므로 주의 종이 주 앞에서 이 기도로 간구할 마음이 생겼나이다. 주님이 그렇게 확실하게 말씀하시니까 내가 이제 그동안은 기도 안 했다가 기도할 마음이 생겼다는 게 아니라 정말로 기도의 의미를 알았다 이거죠. 기도의 의미를. 하나님이 너무 확실하니까. 내가 확실한 신앙의 근거를 갖게 되니까.
그러면서 27절을 보면 이제 주께서 종의 왕조의 복을 주사 주 앞에 영원히 두시기를 기뻐하셨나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복을 주셨사오니 이 복을 영원히 누리리다 하니라. 하나님이 주신 복을 내가 영원히 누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기도를 보면 참 아름답게 느껴져요. 이 기도가 마치 연인과 연인 사이가 이야기하는 것처럼 사랑의 밀월처럼, 그렇죠? 사랑하는 남녀가 사랑의 속삭임이라는 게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그 아름다움을 우리가 아가서를 통해서 공부했잖아요. 근데 그 크신 하나님이 나의 신랑이 되시고 나에게 다정한 목소리로 내가 너를 사랑해. 너에게 복이 있을 거야. 내가 책임질 거야. I love you. 에? 이렇게 말씀하시는 게 얼마나 큰 거예요. 그 사랑을 알고 저도 주님을 정말 정말로 사랑하겠습니다. 이 복이 얼마나 큰지 내게 복되고 너무너무 아름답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 이것이 여러분 믿는 사람들의 매력이에요. 이 매력, 이 아름다움을 누리지 못한다면 하나님이 그렇게 큰 것을 우리 앞에 주셨는데도 못 누리는 겁니다. 돼지에게 진주를 던지지 말라 그러잖아요. 왜 돼지에게 진주를 던지지 말라 그래요? 돼지가 진주의 가치를 모르니까요. 돼지는 진주 하나 주는 것보다 그냥 빵 한 조각 주는 게 더 좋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빵 한 조각 주고 진주 1,000만 원 가는 걸 주면 어떤 걸 가지시겠어요? 당연히 진주 가죠. 진주의 가치를 아니까. 하나님의 가치를 알면 하나님이란 그 이름만 나와도 너무너무 감격스러운 겁니다. 가치를 모르니까 그냥 지나치는 거죠. 그냥 지나치는 거죠. 자, 이 기도가 아름다운 것은 왜 그런가? 자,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이 기도를 통해서 다윗은 누구를 알아요? 하나님을 알고, 두 번째, 자신을 알고, 그리고 그 하나님께 순종하는 삶이 가장 아름답다는 것, 복되다는 것을 아는 것. 이것이 아름다운 기도입니다. 하나님을 알고 나를 알고 그 하나님께 순종할 수 있는 삶, 이것이 아름다운 기도입니다. 이 아름다운 기도 속에서 여러분도 아름다운 기도와 삶으로 더 아름다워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